축구인 출신의 행정가 분들이 가면은 이제 자기들이 축구를 아니까 이야기하려고 좀 많이 하지. 그게 약간 감독의 권한을 침해할 수도 있는, 그다음에 선후배 관계가 되게 복잡하게 이루어지는 게 축구계여서 후배가 감독으로 있으면은 선배가 조금 <laughs> 예, 리춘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뭐죠? 감독과 뭔가 입장 차이가 나는 자리는 어떻게든 이제 단장이 될 수도 있고 실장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위치, 그다음에 그런 위치에 정확하게 임팩트 있는 사람이 없으면 거의 사장이, 축구인 출신의 사장이 간다면 지금 강원 병지영, 수원에프씨 최순호 단장님, 대구의 조광래 사장님, 이런 분들이 이제 축구인 출신의 행정가 분들이 가면은 이제 자기들이 축구를 아니까, 축구를 알고 감독이 후배니까 뭔가 이게 이야기하려고 좀 많이 하지, 축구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게 약간 감독의 권한을 침해할 수도 있는 부분도 있는 거고, 어, 옛날 감독님들은 다 감독님들이 했잖아.
선을 잘 맞죠?
감독들한테 다 모든 권한을 다 줬다고. 그래서 감독이 뭐 선수도 영입하고 뭐도 하고 가리키고 성적 내고 막 다 했는데, 요즘은 이제 유럽 축구도 그렇고 시스템이 이제 뭔가 감독이 있지만 뭐 디렉터나 이런 데 있어서 선수 영입할 때 이제 감독과 상의를 하겠지. 얘가 감독이면 나랑 이런 방향으로 나갈 거면 그런 선수 영입해서 이제 감독이 그거를 진두지휘하면 된다, 이런 생각인데 내가 다 할 거야 <laughs> 라는 감독하고 이제 붙으면 이제 마찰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야. 서로의 권한, 그 권한에 대해서 싸우기 시작하면 감독과 프런트의 고위층하고는 엄청난 마찰이 생길 수 있다. 법적으로 니한테 권한이야, 나한테 권한이야, 이게 법으로 이게 법령에 써 있는 게 아니어서 누구의 권한인지 모르기 때문에 서로가 얘기하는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분위기라, 이런 부분이 굉장히 지금 축구계에서는 마찰 부분이 되게 많고, 그 다음에 선후배 관계가 되게 복잡하게 이루어지는 게 축구계여서 조금 후배가 감독으로 있으면은 선배가 조금 <laughs> 뭔가 내려꽂으려 그러고 얘기하려 그러고 이런 상황도 있을 수 있고, 또 그거를 후배가 아, 됐어요 그러면 또 싸움 나서 뭔가 그런 상황이 많이 느껴. 이거는 왜냐면 권한 때문에 싸우는 거지 서로 이게 신경전 싸움이니까 뭐 인사도 못 오게 하고. 왜냐면 이 직위 아래서는 사장이 감독이면 사장이 높은 거 아니냐?
사장님 최고 높죠, 축구단에서.
사장이 높은데 운동장 안에서는 감독이 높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애매한 권력 구조란 말이야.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감독이고 얘가 사장이야. 포스는 사장 같지, 그치? 그러면은 운동장 운동시키다 사장이 오면은 다 가서 인사한다? 근데 얘 나는 얘가 싫어. 그러면은 그냥 애들한테 인사 가지 마. 민망하게 이렇게. 이런 사례가 있어.
사례가 있어. 그러니까 이런 사례가
그래, 아예 저기 봐. 너네 요번에 공항에서 올림픽 선수단 왔을 때 봤어? 본진 들어왔죠, 인천공항으로. 그 옆에 행사장을 마련했어. 그 문화관광부 장관이 나갔어. 그 대한체육회 회장이 어떻게 했어?
그냥 해단식 없이 그냥 바로 해산하라고.
그렇지. 해단식 없이 그냥 끝나.
아, 진짜로?
장기자가 그렇게 이렇게 갔어.
어떻게 장관 안 하고 차관을.
그런 게 신경전이라는 거야. 이게 되게 나았지.
대한체육회 회장 투표로 되는 거야. 장관 임명이지만 높은 직이야. 그런 사이에서 이렇게 만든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마찰이 딱 축구계도 대한체육회 회장이 감독이고 문화관광 장관이 사장인 거야. 그런 마찰이 있어.
그러니까 내가 들은 것도 감독이 선수 영입 관련돼서 행정을 하는 사람한테 여기 오지 말라고, 사무실에서 일해야지 왜 여기 나오냐고 오지 말라고 하는 케이스가 있어.
스카우트 관련한 직업인데도.
감독이 못 오게 하는 거야. 야야야, 운, 야, 운동장 야, 오지 말라 그래.
그러니까 형이 감독인데 내가 스카우트하고.
야야, 걔 오지 말라 그래. 뭔데 운동장 와?
감독님, 이 어떤 선수 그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가 뭔데 이 새끼야. 어. 그걸 또 중간에 껴있는 에이전트한테나 중간에 에이전트가 둘 다 연결된 에이전트 있잖아. 얘네한테 시켜.
그럼 제지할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재할 방법 뭐야?
자르는 거?
그렇지. 그래서 자기 입맛에 맞은 사람 데리고 오고 다 그러는 거지. 아예 축구를 모르는 사람이 사장하고 축구를 아는 사람이 디렉터고 감독이 눈치 보게끔 만들고 이러면 조직이 잘못되거든. 그렇게 만들면 안 돼. 그런 상황이 프런트와 감독과의 마찰이 생기는 중점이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그건 좀 조심해야 된다. 근데 이게 지금 질문의 내용이 잘 돼야 구단이 건강하게 정말 우리가 가는 방향으로 잘 갈 수 있다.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한 포인트거든. 근데 알면서도 못하는 거야. 왠 줄 알아? 위에 있는 구단주가 축구인이 거의 없어. 그래서 위에 있는 구단주가 솔직한 얘기도 시장님들 아니면 재벌님들 아니면 이런 사람들이어서 축구를 몰라.
차라리 구단주가 신경을 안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지원은 당연히 해주고 뭐 이래라 저래라 하는 구단주들도 있잖아요. 우리가 실명을 거론하기 좀 그렇지만.
누구지? 구단주가 근데 이래저래 얘기를 하고 안 하고 중요한 게 아니고 구단이 산으로 가는지 들로 가는지 얘기도 안 하면 그게 잘못된 거잖아. 솔직히 얘기를 해야지. 근데 얘 말대로 좋은 축구인이나 아는 사람 데려다 놓고 아무 말 안 하면 그거잖아.
아, 그래, 어, 나 저는 그건데.
어, 어, 그거는 그거, 그거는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죠?
그치. 그런 사람 이제 좀 갖다 놓고 운영을 하면 그 부분에서는 괜찮다. 난 이렇게 보는 거지.
보통 감독 선임하실 때 감독의 어떤 그 철학을 보시고 뽑으시는지.
그게 이게 되게 중요한 질문인데 이런 것 같아. 감독에 맞출 것인가, 우리가 나갈 축구를 만들어 놓고 감독을 맞출 것인가 이거잖아. 구단도 우리 축구 스타일이 없으면은 그냥 유명한 괜찮은 감독 데리고 와서 애들 잡아서 하라고 시키는 거고, 축구를 아는 사람이 가면은 축구를 접목할 수 있는 감독을 데리고 오는 거지. 왜 그거에 이유가 있냐면 감독을 데리고 오고 감독이 모든 걸 알려주면 감독이 어떻게 되냐면 자기의 입맛이 오는 솔직히 저기 선물이라도 하나 준 선수들부터 해갖고 다 불러. 그리고 감독이 몇 년 있다 나가잖아. 걔 다 보내 내보내야 돼 또. 그 돈이 얼마냐. 그래서 구단이 잘못되는 거야. 자기 구단의 스타일이 있어. 그러면 그 스타일에 맞춰서 선수를 영입하다 보면 감독 하나만 나가면 돼. 플레이라고 데리고 왔는데 그 플레이는 이행을 못하는 거야. 감독만 나가면 되는 거야. 선수 그대로 맞추면 되거든. 그러면 별 돈 차이는 없어. 근데 감독에 맞추다 보면 바밤바, 김철호, 지병주 다 데리고 오는 거야. 그러면 감독이 못해 성적이. 감독 나가잖아. 그러면 지병주, 바밤바 다 나가야 돼.
그러면 얘 계약 기간이 삼 년 해줬어 또. 근데 일 년 지나고 이 년이 남아서 돈 다 주고 내보내야 되고, 아 이런 게 잘못됐다는 거야.
손해가 너무 심해.
손해가 너무 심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이제 구단이 바른 길로 가려면 그 구단마다의 특색, 지역의 특색, 선수의 특색을 맞춰서 팀 컬러를 만들어서 그 팀 컬러대로 선수와 외국인과 다 데리고 와서 감독은 그거에 대해서 진두지휘를 할 수 있는 지휘자가 돼야 되는 거야. 그 지휘가 잘하면 돈으로 보상해주면 되는 거야, 우리는. 연봉으로. 그렇게 되면은 나는 올바른 구단이 되지 않나? 그럼 올바른 감독을 뽑아올 수 있지 않나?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고, 나는 그렇게.